바이올렛 발진! 보세요,
못하겠습니다.
광속성 전개! 공격파! 최대 출력!
못하겠습니다.
광속성 전개! 익시드! 대량 공격! 처리하게 공격 낙하! 바이올렛 고속 이동 개시! 응답 바랍니다. 시작하지. 광속성 전개! 꿰뚫기! 절상 모드! 당신이 필요해. 대량 공격! 또 만났군요. 사냥터지기 팀 2분대의 요원 여러분. 이번에는 쉽게 돌아가지 못할 거예요.
명심해라, 바이올렛. 닥터 호프만과 닥터 브리스톤의 정보를 얻는 거다.
알고 있습니다. 바로 교전을 개시하도록 하죠.
인식명 늑대개 배제합니다.
소마, 멈춰!
인식명 루나 아이기스. 이것은 명령권자의 지시사항입니다. 이 지시사항에는 당신의 협조 또한 포함되어 있습니다. 명령권자의 지시에 따라 늑대개 팀을 배제하십시오.
전에 조우했을 때도 느낀 거지만 저중 한 사람은 제어 코드에 조종당하지 않는 것 같군.
네. 소마 요원은 제어 코드에 의해 조종당하고 있는 상태예요. 루나 요원은 소마 요원을 지키기 위해 저희와 맞서고 있는 거고요.
잘 알고 있군. 생각해둔 바가 있는 건가?
네. 여기는 제게 맡겨주세요, 대장님. 사냥터지기 팀 여러분, 어서 무기를 드세요. 이번에는 봐드리지 않을 거예요.
할 수 없어. 소마를 지키려면 내가 싸워야만 해. 여기서 내가 물러날 순 없어. 아이기스, 내게 힘을 줘!
좋은 각오예요, 루나 요원. 당신이 필요해요. 단분자 소드 최대 출력! 이탈한다. Final attack, final attack, 백화, 요란, 무거, 완전 파괴! 자른다! 고속 낙하! 골격 강화!
응답 바랍니다. 벌써 지친 건가요? 아직 제 공격은 끝나지 않았는데요. 정 버티기 힘드시다면 이쪽에서 끝내드리죠.
소마!
루나 요원을 감싸다니 설마 의식이 남아있는 건가요?
왜 네가 나를 조종당한 상태에서 날 보호한 거야?
부상 확인. 전능의 영역 활성화. 회복에 시간이 필요합니다.
알겠어, 소마. 내가 널 지켜줄게. 널 위한 방패가 되겠어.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대화는 무리일 것 같네요. 지금은 물러나도록 하죠. 하지만 다음에 만날 때는 정말로 당신들을 제압할 테니 각오하세요.
무슨 일이지? 아이들에게 두 연구자의 정보를 얻어내려는 게 아니었나?
일단 지금은 퇴각하죠. 돌아가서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까요.
적의 전멸을 확인함.
벌써 끝나다니. 전 아직 굶주렸어요.